전쟁에 끌려가야 하는 아버지 대신 남자로 변장해서 자진입대까지 한 보기 드문 효녀이자 여전사죠. 사랑과 우정 사이 감정을 넘나들던 샹의 가르침을 통해 무술을 열심히 연마하고 결국 나중에는 훈족을 물리치는데 1등 공신이 되는 용감무쌍한 위대한 여인 뮬란. 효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정체성을 숨기면서까지 소신을 지킨 모습이 멋진데요. 과연 뮬란은 정말 카리스마 넘치는 여전사 포스의 모습이었을까요? 동양미 느낌 가득한 치켜 올라간 눈, 작은 코, 검은 생머리의 모습이네요. 무언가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느낌이 느껴지는 게 여전사 아우라가 있는 것만 같아요. 실사 영화에서는 유역비 배우가 뮬란 역을 맡았었는데요. 실제 캐스팅이 실사화 모습과 원작과도 싱크로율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네요. 실사판 영화는 원작 애니메이션 요소를 너무 많이 변형해 실패하게 됐죠. 예를 들어 주제곡 Reflection을 가사 없이 오케스트라 곡으로 바꾼다던가, 리샹 캐릭터는 정치적으로 불편하지 않도록 텅장군과 홍이 두 캐릭터로 나눈다던가, 코믹 요소였던 용 우무슈는 드라마 진정성을 해칠 것을 우려해 봉황으로 대체시킨 거죠.